시스템 정상. 디바 출격 준비 완료.
감사드리오.
4, 3, 2, 1.
야, 오케이. 야, 위도우다. 어이구야, 밀렸다.
야, 뭐야? 나 미안해.
어, 죽어요.
나 스턴 먹었어. 뭐지? 바꾸는 게 더 말해.
치료가 필요.
오, 쉣, 어떻게 살아, 이거. 미안하다.
아이, 뭐지, 나 방금? 놀래라. 바스 뭐냐, 저기?
이벌이 안 되냐.
디발벤.
총알 하나도 놓치지
어, 트레 어떡해.
에,
야, 사용 못했다.
빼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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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봐.
들어가. 이거 따줄게. 못할 것 같아.
어, 윈스 해줘, 그냥.
바스인데 윈스하면. 아, 오케이. 근데 일단 들고 왔어.
궁극기가 충전되는 중.
Personne n'échappe à mon regard.
윈스, 안 되나? 내가 윈스 할까?
윈스, 윈스, 윈스. 오케이, 야, 윈스 녹이자, 그냥.
뛰었어.
야, 뭐 깨웠어.
야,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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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오케이,
디바 메카 터졌다.
초월할 중.
야, 뒤에 있어, 뒤에 있어.
아, 바스 있었구나.
우리, 나나 먹는다. 나이스.
우리 야타 원일.
궁극기가 준비됐어. 두려워 말고 나아가시오.
나 피 없어, 못 뛰어줘.
아, 존나 남았대, 이거.
공유를 체험하시오.
뭐야.
와, 상남자 새끼. 아,
어, 2층에.
아, 진짜 바스 때문에 메카가 나만 하질 않는데 이거 그냥 방벽할까?
뭐 한다고?
실수로부터 배워야.
아, 이거 바스 같이 봐주라. 다 띄워줄게. 바스로 띄워줄게.
치료가 필요해.
공유지 가자.
궁극기가 충전되는
아, 바스 개 아파. 야, 우리 레킹 돼지겠는데? 자폭 날릴게. 들어갈래, 이거?
오케이, 가봐, 가봐.
들어갈 수 있어?
저런.
회복되어
뭐야.
바스 지었다. 오른쪽에.
서커, 윈서커, 윈서커.
뭐야?
야, 내가 뒤지겠다.
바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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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스.
아, 있지.
고통은
아, 바스 뒤에
새끼 뭐야?
훌륭한 스승이요.
사운드.
아, 민수로 바꿔 올게, 그냥.
남은 시간
미안하다. 내 판단이 안 됐다.
햄째봐, 아니, 아, 뭐라, 햄찌래. 윈세봐.
아, 맞네.
평화가 함께한
맞는 것도 어려운데. 좀, 나 이제,
이색 조합. 라인인스 가볼래?
평온을 받아들이시오.
뭐야, 위도 어디야?
위도 아래, 위도 아래. 비행선 아래.
커피!
이거부터 떨구자, 저거.
나왔. 야, 윈스턴 혼자 이거, 윈스턴 혼자 이러면. 아, 글로비지 말지, 까비. 야, 바스컷이거든?
저 어차피 도망갈 것 같아. 야, 비행기 안에, 비행선 안에, 비행선 안에.
야, 뽕 주봐, 뽕 주봐, 뽕 주봐.
야, 우리, 아, 나, 아, 우리 위도 개뜨 들어맞는다.
공격받고 있어.
무섭다. 니 공 안 뺐잖아.
아, 나 잔다.
깜짝 깜짝.
윈세스 하나.
미친.
고통은 훌륭한 스승.
이 새끼 어떻게 잡아?
뭐야, 타겟 났었어?
여기 뭉칩시다. 우주와 하나가 되시오.
이거 어떻게 잡노? 나이스. 야, 바로 가, 바로 가, 바로 가.
이봐, 뭐하냐,
야, 바스 저거 뭐야?
훌륭한 치유하시오.
커피 나이스. 바스 2층, 바스 2층 미친. 바스 따도 봤다.
뭐야, 뭐야, 이 새끼 뭐야. 아, 씨.
사람을 또 어떻게 막노? 나이스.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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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디바, 디바, 때려봐, 이거.
공개지 가자. 나 2층에 있을게. 디바 자는데.
이거 자는 거 써야 돼. 잠깐만.
걔 어떻게 하냐, 저거.
막아줄게.
일로 와봐.
야, 뽕개지. 학교 되지 않을까?
오케이, 나 뽕 있다. 뽕. 디바 잔다. 아예,
야, 또 있다.
윈선 필.
또 있어.
나이스.
야, 개지 공, 뭐야.
아.
치료가
오, 쉣! 오, 쉣!
아, 존나 웃기네, 진짜.
평온을 받아들이시오.
야, 그래도 맵이 이건 게 어느 정도 다행이지.
아, 진짜 개웃기다. 레전드네.
왜 이렇게 또. 뭐.
우주와 하나가 되시오.
오케이.
난 다음 턴 갈게, 이거. 와, 왜 그래, 왜 그래.
궁극기가 준비됐어. 두려워 말고 나아가시오.
초월 있대. 힐 밴만 안 맞으면은 충분히 비길 수 있는데.
궁극기가 준비됐어. 두려워 말고 나아가시오.
나이스, 야.
아무도 내게서 숨지
이게 하나 좀, 뭐야, 아, 저거 미드냐. 윈스턴, 윈스턴 보자, 윈스턴 보자, 윈스턴 보자. 윈스턴, 윈스턴, 상. 야, 우리 뒤에 물려?
우리 아나 없어.
아, 상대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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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줘, 디바 봐줘.
야, 얘네 3명 다.
우리 아타 물려있대. 우리 힐러 없다.
뭐야. 진짜 어디 갔어?
뒤에 윈스 있지 않아? 뒤에 윈스 있네.
맞아, 맞아.
운명과는 다른
우와, 뭐야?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결과를.
아니, 바스 딜량 미쳤어.
어.
안녕하시오.
야, 뽕검으로. 야, 근데 비트 빼야 되잖아. 어떻게 빼죠?
아, 나 이제 방벽 꺼내야 될 것 같은데? 바스 딜을 못 버티는데.
맞네. 이거 새끼 뭐야? 이거 새끼 뭐야? 무리했다.
방벽 해야 될 것 같아.
멍청한 새끼.
나이스.
오! 씨발, 개새끼가.
비벤 받았다.
야, 바스 오른쪽 2층, 바스 오른쪽 2층, 개진님.
바스 오른쪽 위에.
뭐야, 이게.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Personne n'échappe à mon regard.
야, 이거 뒤지겠다. 어.
잘 가고. 윈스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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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윈스턴. 윈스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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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윈스턴.
뒤 디바, 뒤에 디바, 뒤 디바. 우리 위도 물린다, 위도 물린다.
공격받고 있어.
우리 야타 뒤졌어.
쉣, 이건 어떻게 해?
남은 시간 30초.
아, 하나가 자폭에 죽었어.
자폭하기 어쩔 수 없어.
오케이.
봤어, 어딨냐?
바스 또 사운드 나는데? 아, 바스 오른쪽에, 바스 오른쪽에, 바스 오른쪽에 2층.
뒤에. 뒤에 윈 시작한다.
야, 하나 힐 좀, 하나야?
아무도 내게서 숨지.
화물부터, 화물부터, 화물부터 해야 돼. 화물부터 해야 돼. 하나 컷, 하나 컷. 이거, 이거, 오른쪽, 이거, 오른쪽. 디바, 디바, 디바. 나이스.
여기로 들어와.
돌진, 개새끼야! 나이스.
나이스.
뭐야. 나이스 뽕.
점수 3대 0. 공수 변경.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내가 있는 한 아무도 죽지 않는다.
적의 공격까지 30초.
마음을 비우고 눈앞의 임무에 집중하라.
올라간다. 다들 생명보험 들었지?
4, 3, 2, 1. 공격이 시작됩니다.
적을 포착했다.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완전히 회복시켰다.
와, 오리사 봤다. 좆됐다. 어떻게 하노?
아, 잠깐만, 뒤졌는데? 저 바꿔, 저 바꿔, 저 바꿔, 저 바꿔야 돼.
미친다, 뒤지겠다.
치유 가동 활성화.
야, 어떻게 하노, 이거?
저 바꿔, 저 바꿔. 이거 방벽해봐, 방벽해봐.
나 오리사 할까, 라인 할까? 빨리 말해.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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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아이. 일단 우리 손보라 해킹으로 해주고.
넌 내가 끝났.
나이스. 나 메이트가 없거든, 천천히 해봐.
하나 더.
나한테 어그로 끌어줬거든, 형들.
디바 일로 와봐.
아,
치료해주지.
이거 내 라인 돌아가야 되고.
이거 어떻게 들어가?
바꿀게.
뒤져 봤어, 개새끼야.
아, 이거 디바 있어야 되는데.
이거지. 여기로 들어와. 내게 뭉쳐.
해봐, 해봐, 해봐.
아, 바스가 자리 못 잡게 해야 돼. 라인아 빼. 방벽 관리해, 방벽 관리.
증폭 매트릭스가 거의 충전됐다.
우리 한 명 안 왔다.
여기서 계속 바스 자리 못 잡게 건드려야 돼, 우리가.
손보라. 근데 우리 에피가 빨리.
바스 자리 못 잡게, 바스 자리 못 잡게.
이거 가지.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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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나 화면 끼고 있어, 화면 끼고 있어, 화면 끼고 있어.
나이스, 그렇지. 왜 추방백 없어지니까 다 때려놓네.
어차피 이제 바스 원챔이니까 계속 여기서 자리 먹자, 우리가. 자리 먹어.
완전히 회복시켰다.
뭐야? 게이드.
뭐야.
치유.
없어졌다.
뭐야.
한 명 없어졌어.
없어졌다.
아.
아, 진짜.
이쪽이다.
EMP 자폭 갈래?
아.
이거? 들어오면 가자, 들어오면 가자. 여기 뒤에서요, 앞에서 죽지 말고.
너무 뒤지겠다, 근데 나.
자리만 못 잡게 하자, 계속.
치료가 필요하다.
마이라 뭐해 너?
적을 발견했다.
뭐해 헬멧 맞아 들어갔어.
깨끗이 나았군. 또 다치겠지만.
나 가.
잘생겼다.
얘네 들어왔으면 말 좀.
야, EMP 라인 고 가자, 차라리.
나 EMP 잡고 가는 것이 낫지.
아, 오케이, 오케이. 나쁘지 않겠다.
응. 너는 어차피 그냥 오리사 방벽만 깨지면 들어가서 망치방 가잖아.
뭐 좋네.
여기로 들어와.
씨발, 이거 어떡해.
치유 파동 활성화.
아, 계속 끼고.
어이 미친놈. <laughs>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어? 나 아닌데?
부셔야 돼.
자폭 가동.
2층에 바스 간다.
다시 까고 싶어, 다시 까고 싶어.
나 아니었는데?
더블 까지 할게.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바스피, 바스피.
안 보여, 안 보여, 우리.
야, 우리 하나 처맞는다.
어 아래 오리사.
바티 형, 우리 하나 힐러 한 번만.
야야 소.
야, 힐러 빼야돼. 뭐해, 뭐해, 힐러 빼. 이거, 힐러 까가지고.
몽엔지 가자.
아 솜브라님 헷갈린 거야 사운드?
내게 뭉쳐.
죽었네, 좆됐네. 야, 우리 죽으면 어떡해, 다.
아니 솜브라님 사운드 헷갈렸나봐.
다시 해보자.
솜브라, 디바 때려봐. 솜브라, 디바 때려봐. 컷.
가야 되나?
아, 안 돼, 안 돼, 빼자, 빼자. 내 생각에 여기서, 이거, 할만하냐?
맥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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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맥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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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위너블.
아직 할 일이 남았어.
바슬벤, 바슬벤.
바스피, 나이스, 위너블, 위너블!
나이스.
야, 바보 때려줄게. 다 때려, 다 때려. 힐 때려줄게. 힐 받지 마.
힐 먹는 중 힐 먹는 중.
가려. 힐 받지 마,
가자,
치유 파동
가려.
가자, 가자.
활성화.
나이스. 이거 앞에 잡을 수 있지 않아요?
백도 조심, 백도 조심.
나이스. 이걸 막네. 겐지 좋았다.
다다다단.
형님 빼 빼 빼 빼 빼 빼 빼.
다다다다.
<laughs>
불사 장치가 파괴됐다.
손보라 이번에 헷갈리면 안 돼, 솜브라님.
오리사 힐 밴. 왼쪽에 혼자인데. 왼쪽에 오리사 혼자.
야, 이거, 하면 레전드네.
오리사 보자, 오리사 보자, 오리사 보자.
도망갔다, 도망갔다, 도망갔다.
이거 미안.
어, 미안, 너무 무리했다.
맥클 힐 밴.
아, 나 터졌다, 나 메카랑.
뽕행 갈래?
뽕기지 가야 돼, 이거.
바스 떼꼈다. 1층으로. 나이스. 오.
아, 잠깐만. 나 메카가 없는데?
도움이 필요해 보이던데.
괜찮아.
궁극기가 거의 준비됐다.
솜브라님 기다려봐.
한번 때려줄게. 세워봐.
에이,
아니, 안 보여, 애들이.
증폭 매트릭스가 거의 충전됐다.
알겠다 이제.
나도 화강 한번 날려주고.
승우야 천천히.
나이스, 채웠고.
오, 다이벤인데 이거.
MP 자탄, MP 자탄.
나왔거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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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남은 시간 60초.
승우야 지금 해볼래 지금 해볼래?
오, 가겠다 이거.
활성화.
지금 할 수 있어?
가자. 오, 나이스.
나이스.
와.
머리 좋았다 이거. 1벤 1벤.
아.
나이스.
이거는 처치.
증폭 매트릭스가 준비됐다.
아 이게 EMP가 이기지. 달달하다.
남은 시간 30초.
아, 저 친구 튕겨낼 나이가 있는 것 같아.
위치를 사수해. 거의 다 잡았어.
아, 근데 맵에 따라서 다를 수 있어.
반잔다 반잔다 잡을래. 1벤.
사격 개시.
못 넣었다, 못 넣었다. 아, 놓쳤다. 빼봐, 빼봐, 빼봐. 그거야. 바티궁이야.
남은 시간 10초.
방벽 깨볼래?
사격 개시. 치유의 파동을 느껴라.
어 우리 힐.
안 오는데, 뒤에.
추가 시간.
우리 뒤에.
긍정적인 자세로 다시 해보는 거야.
새끼 먼저 잡으면 될 것 같은데, 우리. 라인 살려, 라인 살려, 나 목쳐!
매트리스 매트리스 켰어. 매트리스 다 썼어.
나이스. 우리 팀 디바 잔다.
오케이 수고.
와.
최고의.